저희들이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 해서 지금 300명 대통령 지시사항입니다. 즉시 산업안전공단 우리 부 협업해가지고 2인 1조로 전국 동시에 불시 점검하면서 추락, 끼임, 밀폐, 붕괴 등 후진국형 사고에 대해서 단속하고 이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단하고 특히 지난번 필리핀 노동자 사고와 같이 차별로 인한 사고에 대해서도 무관용으로 엄단하겠다고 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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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어, 어,
차별로 인한 사고, 특히 위험의 외주화 막아야 됩니다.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직원들에게 책임 묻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우리나라 최고의 산업안전 전문가들입니다. 다만 사고를 은폐하거나 허위 보고하는 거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 강조드렸습니다.
어,
이번 기회에 산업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도 산재는 은폐하면 안 됩니다.
음,
드러내놓고 공론화해야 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치료해야 됩니다. 그래서 치료해야 됩니다.
그래서 치료해야 됩니다.
산재 은폐는 교통사고의 뺑소니와 같은 것입니다.
국만적으로. 예,
무관용으로 엄단하겠습니다. 사고 날 수 있습니다. 원인을 밝혀내야 됩니다.
어,
숨기면 안 됩니다. 사람 목숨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
음.
사람 목숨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